부산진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8장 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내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옛 시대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그들이 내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왕골이 진펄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이런 것은 새순이 돋아 아직 뜯을 때가 되기 전에 다른 풀보다 일찍이 마르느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그가 믿는 것이 끊어지고 그가 의지하는 것이 거미줄 같은즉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굳게 붙잡아 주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그는 햇빛을 받고 물이 올라 그 가지가 동산에 뻗으며 그 뿌리가 돌 무더기에 서리어서 돌 가운데로 들어갔을지라도 그곳에서 뽑히면 그 자리도 모르는 채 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 하리니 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나리라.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심으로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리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아멘. 우리는 필연적으로 우리의 삶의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이 어려움 앞에서 우리는 위로를 받기를 원하고 또 누군가를 만나기를 원합니다. 성숙한 신앙인들이 함께 만나게 된다면 서로를 위로하게 될 겁니다. 어쩌면 세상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지만 이 신앙인들의 위로에는 중요한 한 가지가 덧붙여지게 됩니다. 이 위로가 사람의 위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저 위로로만 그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더 큰 위로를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과 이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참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의 모습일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조금은 다른 신앙 공동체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욥과 그 친구 빌닷의 공동체입니다. 특별히 오늘 8장에서는 빌닷의 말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말들은 하나님 또 굉장히 신앙적인 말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고 있는 욥은 굉장히 아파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신앙적인 말들로 조언해주고 또 위로하고자 하지만 오히려 그와의 관계를 어렵게 만들거나 그에게 상처를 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이 신앙적인 말들이 왜 누군가에겐 아픔이 되고 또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지 못하며 나아가서는 한 영혼을 상하게 만드는 것일까요? 우리의 위로가 다른 이들을 상하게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그 마음을 다 헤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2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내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아멘. 빌닷은 욥의 말투와 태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또 신앙공동체 안에서 좋은 말투와 태도, 좋은 언어의 습관을 가지는 것이 참 중요한 일입니다. 이 모습을 갖추는 것이 분명 필요한 일이지만 빌닷은 욥의 상황에 대해서 전혀 공감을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빌닷은 욥의 말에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욥이 처한 상황, 또 느끼는 고통, 상한 마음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져주지 못합니다. 그저 욥의 입으로 뱉어진 말에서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이 있음을 보고 13절 말씀에서는 욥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와 같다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빌닷은 욥이 가진 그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태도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태도 때문에 이것이 원인이 되어서 하나님이 욥에게 벌을 내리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시작은 미약하였지만 나중엔 심히 창대하게 되리라 라며 축복의 이야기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참 좋은 신앙의 조언을 해주는 친구 같습니다. 우리도 이런 조언을 해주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가 처한 상황들, 환경들, 또 그가 하고 있는 행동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진단을 내려주고 또 이것이 해결되기 위해서는 이런 수정의 과정을 거쳐야 하고 또 이것이 해결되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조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이런 섣부른 조언들이 아니라 그와 먼저 함께 울어주는 것입니다. 그가 당한 아픔에 함께 하면서 그 슬픔을 헤아리는 일입니다. 사실 이 헤아림은 완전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실제로 그 상황을 겪고 있는 이가 감당해야 할 아픔, 슬픔, 고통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마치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는 듯한, 나도 다 겪어봤다라는 듯한 태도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필요한 것은 어떤 해결책, 나의 문제를 찾는 것이 아니라 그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여겨주는 마음입니다. 오히려 섣부른 조언을 하는 것이 그의 상황이나 마음을 더 아프게 할 뿐입니다. 우리의 위로가 다른 이들을 상하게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20절과 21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심으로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리니. 아멘. 빌닷은 분명한 신앙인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아는 자입니다. 그래서 욥에게 이 하나님의 뜻을 잘 전달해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빌닷은 자신이 만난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전부, 전체라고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세상에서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가장 조심해야 할 사람은 책을 읽지 않는 사람, 어떤 지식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책을 단 한 권만 읽은 사람, 그러니까 자신의 경험이 전부라고 착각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크심을 인정하고 자신의 작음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겸손히 말하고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빌닷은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하나님의 전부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욥을 향한 그의 비판 가운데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모습은 빌닷이 경험한, 그래서 빌닷이 알고 있는 하나님입니다.
욥과 또 하나님이 맺고 있는 관계에 대해서 그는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면 하나님의 더 깊고 더 넓고 더 높으신 그 뜻을 헤아리지도 못하면서 그는 하나님에 대해서 확정적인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빌닷이 하는 말들은 욥의 상황에 대해 알맞은 조언이 되지 못하고 또 욥을 더 어렵게 만드는 말, 욥을 더 아프게 만드는 말, 그래서 또 다른 신앙의 폭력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빌닷이 경험한 하나님이 잘못된 하나님, 잘못된 경험이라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다만 그가 아는 하나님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빌닷은 자신이 하나님을 다 알고 있다라고 착각했습니다. 이 교만이 누군가에게는 신앙적인 폭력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믿음의 이야기들을 하면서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분명한 한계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하는 이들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마음도 헤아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빌닷이 욥에게 행하듯이 누군가를 더 어렵고 아프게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믿음의 말을 하지만 또 때로는 우리의 의도와는 다르게 상처와 고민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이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지혜, 또 하나님의 마음을 다 알지 못한다라는 겸손입니다. 이 지혜와 겸손으로 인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또 우리가 함께하는 이 공동체를 더 건강한 신앙의 공동체로 변화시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또 우리 가정을 우리 목장을 하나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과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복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믿음의 공동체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연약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말로도 다른 지체들에게 아픔을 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더욱 건강한 신앙의 공동체가 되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다른 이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지혜를 주시고 모든 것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겸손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서로를 세우고 격려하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의 가정, 또 목장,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